찬송 부르겠습니다. 436장입니다. 찬송가 436장 부르겠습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밤새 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할렐루야. 438장 부르겠습니다. 438장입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돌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머리 숙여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비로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 죄를 짊어지고 지옥의 형벌에 떨어진 저희를 복음으로 불러 그리스도 보혈로 씻겨 의인을 삼으시고 하나님의 자녀를 삼으셨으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성령님, 이 시간 능력과 권능으로 임하여 저희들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시고 말씀대로 살지 못했던 죄와 허물을 하나님 앞에 고하고 신령한 은혜를 덧입고 용서와 자비를 덧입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로우신 주님, 오늘도 온 세계에 흩어져 복음 전하는 신실한 주의 종들, 선교사님들, 사랑하는 성도들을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 그 가정과 가족을 지켜주시고 때를 따라 풍성한 은혜를 주시기를 간곡히 원합니다. 억압과 핍박과 학대 속에 있사오니 주님께서 눈동자처럼 지키시며 필요한 물질, 필요한 인재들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도 저희들이 주 앞에 모여 말씀을 나눕니다. 하나님 앞에 나온 성도들, 영상으로 예배에 참여하는 성도들 다 기억해 주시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오만과 교만과 정욕을 꺾고 신령한 은혜를 풍성히 덧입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이사야 56장입니다. 이사야 56장입니다. 1절부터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라. 이는 나의 구원이 가까웠고 나의 공의가 나타날 것임이라 하셨느니라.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그의 손을 금하여 모든 악을 행하지 아니하여야 하리니 이와 같이 하는 사람, 이와 같이 굳게 잡는 사람은 복이 있느니라. 여호와께 연합한 이방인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그의 백성 중에서 반드시 갈라내시리라 하지 말며 고자도 말하기를 나는 마른 나무라 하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나의 안식일을 지키며 내가 기뻐하는 일을 선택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잡는 그자들에게는 내가 내 집에서 내 성 안에서 아들이나 딸보다 나은 기념물과 이름을 그들에게 주며 영원한 이름을 주어 끊어지지 아니하게 할 것이며 또 여호와와 연합하여 그를 섬기며 여호와의 이름을 사랑하며 그의 종이 되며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지키는 이방인마다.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집 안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이스라엘의 쫓겨난 자를 모으시는 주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이미 모은 백성 외에 또 모아 그에게 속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들의 모든 짐승들아, 숲 가운데의 모든 짐승들아, 와서 먹으라. 이스라엘의 파수꾼들은 맹인이요 다 무지하며 벙어리 개들이라. 짖지 못하며 다 꿈꾸는 자들이요 누워 있는 자들이요 잠자기를 좋아하는 자들이니 이 개들은 탐욕이 심하여 족한 줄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요 그들의 몰지각한 목자들이라. 다 제 길을 돌아가며 사람마다 자기 이익만 추구하며.
마지막 절 같이 읽겠습니다. 오라, 내가 포도주를 가져오리라.
오라, 내가 포도주를 가져오리라. 우리가 독주를 잔뜩 마시자.
우리가 독주를 잔뜩 마시자. 내일도 오늘같이 크게 넘치리라 하느니라.
내일도 오늘같이 크게 넘치리라 하시느니라.
아멘.
아멘.
네. 이사야 56장은 여호와께 연합한 사람에 대해서 말하는데, 여호와께 연합한 사람의 가장 큰 표적으로 안식일을 지킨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네. 1절 말씀에 보니까 나의 구원이 가까웠으니까 너희는 정의를 행하며 의를 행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의를 행하는 게 뭡니까? 2절 말씀에 보니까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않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왜냐고 하면은 4절 말씀에 보니까 안식일을 지키는 것을 나의 언약을 굳게 잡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예, 이 말씀은 또 6절에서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을 굳게 지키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언약의 요체로서 안식일을 지키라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예, 십계명에도 나오죠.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다른 날과 구별되게 하라는 얘기입니다. 다른 날은 육신을 위해서 일하고 쾌락을 행할 수도 있고 그렇지만 안식일만큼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병든 성도들을 돌아보고 심방하는 일에 전력을 쏟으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제가 청년 시절에도 그랬습니다만 여러분도 기억하실 겁니다. 과거에 보면 예배 전에 작년 성경 공부를 했죠. 작년 성경 공부를 하고 또 1시간에서 보통 1시간 반 예배를 드렸어요. 1시간 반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점심을 먹고 다시 또 저녁에 와가지고 예배를 드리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보통 주일 낮 예배 같은 경우는 2시간 반이 걸렸어요. 주일 저녁 예배도 보통 1시간 반 어간 드렸죠. 예배를. 뜨겁게 찬송하고 예배 드리고 통성기도하고 돌아가고 그랬습니다. 이제 그런 그 예배 전통절이 많이 무너졌습니다. 인간의 편의를 많이 쫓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 반면에 예배의 진지함은 회복돼야 하는데 예배의 진지함도 사라지고 예배가 너무 가벼워졌습니다. 그래서 어느 교회들을 보면요, 성도들이 좀 모이는 교회, 중대형 교회들을 보면 예배를 둘로 나누어요. 현대 예배와 전통 예배, 그렇게 나눕니다. 근데 현대 예배를 보면 예배 의식이 없습니다. 그냥요. 찬송 부르고 그냥 말씀을 전하고 말씀도 짧게 전해요. 그리고 또 꽁트도 들어가고 연극도 들어가고 그럼 끝나는 겁니다. 예배라고 할 수 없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예배는 의전이거든요. 의전은 의식입니다. 의식은 순서가 있어야 되고 내용이 있어야 되고 인도하는 자가 있어야 되고 참여하는 성도들이 존재해야 되는 거죠. 근데 전통 예배가 진정한 예배의 맥락을 이어가는 겁니다. 시대가 변했다고 해가지고 우리가 신앙의 중요한 내용들을 막 바꾸어 버리는 것은 온당치 않아요. 지금 동남아의 많은 나라들이, 여러 나라들이 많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만 베트남이나 태국이나 라오스 이런 나라들을 보면 동성애가 합법화되어 있어요. 이성끼리 결혼하는 게 아니라 동성끼리 결혼할 수 있고 남자도 성전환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대개 트랜스젠더들을 보면 남자가 성전환을 하지 여자가 성전환을 하지 않아요. 거의 99%, 100% 그렇습니다. 인간이 얼마나 타락했는지를 보여주는 거죠. 인간의 남성의 그 저돌적이고 목적지향적인 의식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데 아주 강력히 사용되고 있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언약을 어기는 거죠. 그러므로 안식일을 지킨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주일 하루 나와서 하나님 앞에 복종한다는 그런 뜻은 아닙니다. 일주일간 하나님 앞에 복종하던 성도가 그 거룩한 삶의 내용을 가지고 와서 주일날 엎드릴 때 그 예배가 영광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나 우리가 그렇게 살지 못할 때가 많으니까 주일날 나와가지고 하나님 앞에 반드시 예배 전에 자기를 돌아보며 회개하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예배 5분 전에 나와갖고는 그 예배 감격을 제대로 누리기 어려운 거죠. 적어도 예배 30분, 20분 전에 나와갖고 자신을 돌아보며 기도하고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고 목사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예배에 참여하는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자신도 돌아보며 회개하며 기도하고 그 다음에 예배에 임하는 겁니다. 아이들도 그렇잖아요. 공부한다 그러면 책상에 딱 앉아서 공부가 됩니까? 절대로 안 됩니다. 공부하려고 책상에 앉은 아이들을 보세요. 아주 복잡해요. 물도 몇 번 마시러 나오고 화장실도 한두 번 갔다 오고 책상 위도 정리하고 공부하는 것과 아무런 관련 없잖아요. 책 펴놓고 공부하면 되죠. 근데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뭡니까? 마음이 공부하는 마음으로 만들어져야 되니까 이게 워밍업이에요.
지금은 많이들 좋아졌습니다만 옛날에 경유차를 보면 거의 2분 정도 워밍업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제속도가 나와요. 그럼 워밍업이 안 된 경유차를 바로 끌고 나가면 길거리에 속력이 안 나옵니다. 바로 그거와 똑같은 거죠. 워밍업이 필요한 겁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이 말씀은 안식일 하루에 관한 말씀은 아니죠. 그러나 안식일 하루와도 관련되었다고 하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일단 돈을 버는 일, 육신을 위한 일들은 중단해야 됩니다. 창세기 2장 3절 말씀을 보면 안식 계명을 주신 것은 모든 창조가 끝난 다음입니다. 다시 말해서 사람이 타락하기 전에, 인종이 나누기 전에 주신 명령이에요. 그러므로 신자나 불신자나 안식 계명을 지켜야 됩니다. 단순히 하루를 구별해서 교회 나오라는 말이 아닙니다. 물론 그건 포함되어야 돼요. 안식에 있어서 핵심 요소는 공예배에 참석하는 겁니다. 예배, 주일의 의전에 참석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만을 말하는 것은 아니죠. 하나님 앞에 구별된 삶을 살다가 와가지고 하루를 구별되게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 거죠. 그래서 안식 계명은 창조 이전에 주어졌으므로 모든 인류가 지켜야 됩니다. 그래서 타락하기 이전에는요, 안식일은 아담과 하와밖에 없었으니까 지킬 수밖에 없었겠죠. 타락한 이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타락한 이후에도요, 안식 계명은 지켜졌습니다. 물론 인간의 숫자가 많아지고 말씀에 대한 강제성이 희박해지고 영적인 결속력이 약해지면서 안식일을 우습게 돼갑니다만, 그래서 이 안식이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서 6일 동안 일하셨으니까 하루를 쉬시는 것이다 그렇게 말하는데, 하나님이 6일 동안 창조하셨다고 해도 피곤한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 피곤치 않으십니다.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십니다. 영이시기 때문이에요. 육신을 가져야 피곤한 것이지, 육신도 타락한 육신을 가져야 필요한 것이지, 하나님께서는 피곤함이 없으시죠. 근데 왜 안식하십니까? 안식하신다라고 하는 일은 일을 끝냈다는 뜻입니다. 창조를 끝내셨다는 얘기죠. 하루 일이 끝나는 걸 뭐라 그러면 옛날에 심하했다 그러죠. 일을 끝냈다. 이제 집에 가자. 이제 쉬자. 그렇게 말합니다. 근데 쉬자, 일이 끝났다 같은 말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안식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창조가 끝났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제 이 말씀이 안식일로 확장이 되어집니다. 출애굽기 20장 8절로 18절을 보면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그렇게 말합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하루를 구별해낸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안식일의 가장 큰 명령은 노동에서 해방되는 겁니다. 몸을 노동과 돈 버는 일, 쾌락을 위해서 쓰던 것을 다 중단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데만 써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로마서에 나오는 것처럼 너희 몸을 불의의 무기로 드리지 말라. 의의 무기로 드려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안식일을 돈 버는 일을 쉬는 건 무슨 뜻입니까? 바로 창조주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저는 창조주 하나님만 믿습니다. 그런 고백적 행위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주일을 지키고 교회 나오고 예배를 드리는 것은 그 행위 자체가 뭡니까? 메시지입니다. 나는 예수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창조주이시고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이걸 외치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근데 주일날 교회 나올 때 가급적 성경책을 들고 나오는 게 중요하죠. 내 주변 사람들이 내가 일정한 시간에 나가면 교회 나가는 줄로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누구든지 노동을 쉬어야 됩니다. 짐승도 쉬어야 됩니다. 일하지 않았지만 안식 계명을 지키면 하나님께서 하루 동안 쉬는 거잖아요. 먹을 곡식을 주셨어요. 신명기 5장 15절을 보면 노예에서 노예라 출애굽한 것을 안식이라고 말했습니다. 너희가 안식했다. 애굽에서 나왔다. 이것을 이제 노예에서 노예났다. 진정한 안식이잖아요. 바로가 시키는 것을 하고 바로를 왕으로 삼고 바로를 신처럼 섬겼는데 이제는 거기에서 다 벗어나서 하나님만을 섬기는 것, 이걸 진정한 안식이라고 본 겁니다. 그러므로 우상 숭배자 우상을 버리고 마귀의 결속에서 벗어나고 세상의 모든 욕심과 정욕에서 해방되어 하나님을 섬기는 것, 이게 진정한 안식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주일을 지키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 세속의 좋은 것들을 따라가지 않는 것, 이게 뭡니까? 하나님이 창조주이시라고 하는 고백이 지금도 계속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이 좀 더 확대되어져 갖고 안식년과 희년이 되어지죠. 안식년은 매 7년째가 안식년인데 농사를 쉬어야 됩니다. 종도 1년간 놀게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하나님이 두 해 동안 먹을 양식을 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어요. 다음에 희년으로 확장됩니다. 이건 매 50년째죠. 매 50년이 되어지면은 짐승과 사람을 놀게 할 뿐 아니라 전부 다 노예들도 자기 본집으로 다 돌려보내야 됩니다. 해방시켜줘야 됩니다. 그러므로 49년째 안식년을 지켜야 되죠. 50년째 희년을 지켜야 되죠. 두 해 동안 농사를 못 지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48년째 농산물을 새해 먹을 수 있도록 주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이런 약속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요, 안식년과 희년을 지킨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안 지켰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70년간 포로로 잡혀갈 때 뭐라고 말합니까? 땅이 안식하리라 라고 말을 합니다. 안식년을 안 지키고 희년을 안 지켰어요. 그걸 돈으로 본 거죠. 그러니까요.
이렇게 안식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하루를 쉬는 걸 말하는 게 아니고 돈을 안 벌고 노동을 쉬는 걸 말하는 게 아니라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나 육신을 갖고 있는 동안 진정한 안식은 없는 거죠. 역시 피곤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에 보면 뭐라 그럽니까? 안식을 얻었다면, 여호수아가 너에게 안식을 주셨다면 다른 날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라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우리가 썩지 않는 육신을 입을 때 비로소 진정한 안식, 영원한 안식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우리가 바라보는 영원한 소망이고 목표입니다. 그 천국 들어가기를 소망해야 됩니다. 이 땅에서 성령 충만을 받고 은혜와 은사가 넘치더라도 몸이 늙어가는 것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나이를 먹는 것, 약해지는 것, 골다공증이 생겨가지고 뼈가 약해지는 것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누구도 막을 수가 없는 겁니다. 젊었을 때 혈기가 왕성하던 그 몸을 70년, 80년, 90년, 100년 써놓으면 그렇게 약해지는 겁니다. 이건 우리 몸도 이 세상도 영원히 살 때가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가 갈 곳은 천국이고 영생을 누릴 것은 아버지의 품이고 그리고 왕이신 예수님을 모시고 천국에서 영생 복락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때 영원한 안식이 완성됩니다. 이 안식을 바라보며 기도하시고 오늘도 주님 앞에 복종하며 영적 안식을 누리시고 하나님의 은총과 성령 충만함과 하나님의 복을 충만히 누리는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저희들이 이사야 56장을 열고서 여호와께 연합한 자는 안식해야 된다고 하는 교훈을 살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루하루가 안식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은 피곤하지만 성경 읽고 엎드려 기도하며 하나님과 영적 교제를 나누고 예수님의 이름을 묵상하고 십자가 부활과 재림을 묵상하면서 날마다 소생하는 새 힘을 얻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소년이라도 넘어지고 장정이라도 자빠지는 피곤한 세상이지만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가는 새 힘을 얻겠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이 놀라운 역사가 성도들의 삶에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성도들을 붙들어 주시고 만져주시고 하늘의 권능으로 옷 입혀주시고 주님을 따라 살며 주님 말씀이 굳게 서며 의의 길로 나아가 승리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신혼신을 지켜주시고 손으로 하는 일에 복을 주시고 사랑하는 성도들 가정마다 물질의 복과 건강의 복을 허락하시고 병든 성도들을 다 치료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는 부흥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안식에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과 그리스도의 보혈이 생명수의 강이 되어 흐르는 깨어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 위에 복을 주시고 윤석열 대통령과 깨어있는 사랑하는 예수 믿는 정치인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기도하게 하셔서 이 백성을 잘 사는 국가, 잘 사는 민족, 온 세상에 높임을 받는 그런 국가와 그런 민족으로 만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도 기도할 때 하늘 문을 열어주시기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나라가 오게 하시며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주님 앞에 나와 엎드리게 하시고 경배와 찬양을 바치며 전능하신 하나님을 뵙도록 은혜를 베푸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품을 찾아 나와서 여호와를 앙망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을